안녕하세요. 디스토리의 효능의 존 문가입니다. 오늘 소개할 음식은 바로 고구마입니다. 달콤하면서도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유명하죠. 다이어트와 건강관리에 빠질 수 없는 슈퍼푸드인데 정말 효과가 있는 걸까요? 오늘은 고구마가 왜 그렇게 좋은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고구마는 중남미 지역에서 기원한 작물로 약 5,000년 전부터 재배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페루와 에콰도르에서 중요한 식량으로 사용되었고, 이후 스페인 탐험가들에 의해 유럽과 아시아로 퍼져나갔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임진왜란 이후 일본을 통해 전래되었고, 조선시대에는 기근을 극복하기 위한 주요 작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처럼 오랜 역사를 가진 고구마는 다양한 문화권에서 중요한 식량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런 고구마가 현대에 들어서는 그 건강 효과가 주목받으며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식품이 되었죠. 고구마는 정말 다양한 건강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식이섬유, 비타민 A, 비타민 C, 칼륨이 풍부해 여러 방면에서 우리 몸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1. 변비 완화. 고구마는 풍부한 식이섬유를 포함하고 있어 장 운동을 촉진하고 소화를 원활하게 해줍니다. 특히 껍질째 먹으면 불용성 식이섬유까지 섭취할 수 있어 효과가 더욱 큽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변비 예방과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2. 면역력 강화. 고구마에는 비타민 A와 C가 다량 함유되어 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감기 예방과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눈 건강에도 유익합니다. 3. 심혈관 건강. 고구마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 혈압을 조절하고 나트륨 배출을 돕습니다. 이 과정이 혈압을 안정시키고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4. 에너지 공급. 고구마는 복합 탄수화물로 이루어져 있어 에너지를 천천히 방출합니다. 그래서 운동 전후나 다이어트 중에도 꾸준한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고구마는 이처럼 다양한 건강 효과를 가지고 있지만 제대로 알고 먹어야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구마는 살찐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고구마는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이 커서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먹는 양과 조리법입니다. 특히 찌거나 구워 먹으면 영양소 손실 없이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튀기거나 설탕을 많이 첨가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고구마는 단독으로도 훌륭하지만 닭가슴살, 브로콜리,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닭가슴살은 단백질을 보충해 근육 회복을 돕습니다. 브로콜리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요거트는 장 건강을 개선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이런 조합은 특히 운동 후 회복식으로 좋습니다. 에너지를 보충하고 근육을 회복시키며 면역력까지 강화할 수 있으니까요. 물론 고구마가 몸에 좋다고 해도 과하게 먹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고구마를 너무 많이 먹으면 가스가 차거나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어요. 또한 혈당 지수를 높일 수 있어서 당뇨 환자들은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고구마를 먹을 때 껍질을 잘 씻어야 합니다. 껍질에 농약이나 불순물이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고구마는 깨끗하게 씻거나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고구마는 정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식품입니다. 찌기, 굽기, 튀기기, 스무디로 만들기 등으로 즐길 수 있죠. 특히 껍질째 구워 먹으면 식이섬유를 더 많이 섭취할 수 있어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또한 다이어트 간식으로 고구마 말랭이를 만들어 먹거나 고구마 스프를 만들어 먹어도 좋습니다. 고구마의 자연스러운 단맛을 활용하면 설탕 없이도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고구마의 놀라운 효능과 활용법을 알아봤습니다. 고구마는 단순히 맛있는 간식이 아니라 건강을 위한 완벽한 식품이죠. 여러분은 고구마를 어떻게 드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슈퍼푸드의 효능을 소개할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